베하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석군입니다. 저희 오늘은 새롭게 런칭한 브라이텍스의 듀얼픽스 플러스 모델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통 베이비하우스. 제품 리뷰에 앞서서 브라이텍스 듀얼픽스 플러스의 간단한 제원부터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듀얼픽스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신생아부터 이십 킬로그램 혹은 백오 센티미터까지 사용이 가능한 컨버터블 카시트고요. 컨버터블 카시트라는 거는 뒤보기도 가능하고 앞보기도 가능하다는 뜻이고 회전형 카시트 모델입니다. 그리고 신생아 이너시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갓난아기도 사용 가능한 모델이고요. 무게는 약 십오 킬로그램 정도 하고 있고 내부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생아 이너시트는 제거하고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하 사이즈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엉덩이부터 발끝까지 삼십 센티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하 단계에서 엉덩이부터 헤드레스트 끝까지 사십사 센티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레스트 측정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머리가 이제 여기쯤, 여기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쯤 있게 돼야 됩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가장 확장했을 때는 오십오 센티미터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확장했을 때의 어깨폭은 삼십삼 센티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라이텍스 하면은 이제 우리나라 부모님들이라면 모르시는 분들이 없겠죠. 명실상부 안전한 카시트를 만드는 것으로 가장 유명한 메이커이고 독일 메이커죠. 아무래도 저희가 자동차, 뭔가 이런 교통산업을 항상 떠올리면은 독일을 떠올리게 되는데, 뭔가 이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또 이것도 촬영 좀 길어지게 되는데, 예전에 이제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세계 이 차 대전 때 독일의 아우토반을 보고 이제 뭐 미국의 어쨌든 교통선진국, 그런 자동차 강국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런 카시트 같은 경우도 독일 메이커들이 굉장히 강하죠. 뭐 사이벡스라던가 레카로라던가 같은 독일 메이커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안전한 카시트다 해서 유명한 브랜드가 바로바로 이 브라이텍스인데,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지나가자면 지금 같이 판매되고 있는 듀얼픽스 아이사이즈와는 별개의 라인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듀얼픽스라는 이름은 같이 사용하고 있고, 어, 공교롭게 이 듀얼픽스 플러스 모델도 i-Size 인증을 받은 모델입니다만 일단은 별개의 라인업이고요. 듀얼픽스 아이사이즈에서 개선이 된 모델이 아닌 기존에서 판매되던 듀얼픽스 투 모델의 신제품 리뉴얼 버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른 점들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고요. 그래도 듀얼픽스 아이사이즈가 가장 플래그십 모델이고 그보다 살짝 아래에 조금 더 가성비 좋게 접근할 수 있는 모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즘 날이 갈수록 해외 브랜드 카시트들이 굉장히 가격이 비싸지고 있는데 이 듀얼픽스 플러스는 브라이텍스의 안전함과 그런 브랜드 이미지와 듀얼픽스의 코쿤 타입 쉘의 안전함은 그대로 갖고 있지만 듀얼픽스 i-Size보다는 저렴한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브라이텍스의 그런 프리미엄함을 조금 더 가성비 좋게 만날 수 있는 모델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듀얼픽스 플러스의 가장 큰 특징점을 알아보게 된다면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알 모양의 누에고치 같은 걸 보는 듯한 코쿤 타입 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아이를 정말 알처럼 감싸주는 효과를 주고 실제로 안전검사에서도 굉장히 탁월하게 높은 점수를 받는 것으로 자체 개발 타입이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브라이텍스가 조금 더 안전하다라는 이미지를 갖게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보통 제가 카시트를 직접적으로 설명드릴 때는 갓난 애기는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 애기가 보이면 안 됩니다. 그런데 코쿤 타입 쉘로 이렇게 아이를 감싸주는 효과 덕분에 굉장히 안전하게 아이를 사고 시에도 보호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존 듀얼픽스 투 모델에서 i-Size 인증을 받고 왔습니다. 근데 사실 요즘 해외 메이커 브랜드들이라면 이제 i-Size는 좀 기본이 되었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i-Size를 강조 드리는 것보다는 이십 킬로그램까지 사용이 가능하도록 안전검사를 받고 왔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제 i-Size 기준으로 넘어오면서 무게보다는 키 중심적으로 이제 안전검사를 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 대부분의 컨버터블 카시트들이 십팔 킬로그램까지 사용하는 반면에 듀얼픽스 플러스 모델은 이십 킬로그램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듀얼픽스 i-Size보다도 조금 더 고급 스펙으로 적용이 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듀얼픽스 플러스도 사 단계로 각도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전면부에 있는 버튼으로 간편하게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양쪽 측면에 버튼이 들어가는 것이 좀 유행 같고 좀 기본적으로 넣어주는 사양인데 듀얼픽스 투와 그대로 가운데에 버튼을 하나만으로 유지를 한 것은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만 확실히 듀얼픽스 투보다 개선이 되었다고 느껴지는 게 원단 자체에 조금 더 쿠션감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별도로 메모리 폼이라던가 스펀지가 들어간 것은 아닌데 어, 원단 자체가 되게 쿠션감이 좋아요. 그래서 확실히 안에 내부 좀 볼까요? 아, 뒷면이 아예 원단이 면으로만 짜여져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스펀지 같이 한쪽 면이 이렇게 덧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그러니까 원단이 쿠션감이 좋구나. 어깨 패드 마찬가지로 굉장히 두툼하게 더욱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오, 요런 것도. 오, 여기 이제 다리 사이에 있는 패드도 굉장히 두꺼워졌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리바운드 스토퍼가 아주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리바운드 스토퍼는 카시트가 사고가 났을 때 일 차 반동 이후에 떨어지는 현상을 막아주기 위해서 있게 되는 건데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양쪽 독립적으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만 브라이텍스의 상징과도 같은 피벗링크 아이소픽스가 여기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만 보기만 해도 굉장히 든든한 메탈로 되어 있는 아이소픽스가 적용이 되어 있죠. 브라이텍스 하면은 밀착이 잘 되고 설치했을 때 흔들림이 없고 단단하게 설치되는 게 컨셉이다 보니까 그래도 아이소픽스에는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다른 브랜드보다 확실히 아이소픽스가 좀 굵은 느낌도 들고 다른 메이커들은 내부 부품들만 이제 메탈로 되어 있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또 변경된 점은 supporting leg 부분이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뭔가 조작되는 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깔끔하고 좀 더 단단해진 느낌이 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에스아이씨티 내부 프레임이 짜여져 있습니다. 다른 메이커들은 여기에다가 이제 뭐 에스아이피나 뭐 이렇게 조금 더 범퍼 같은 걸 달아놓는데, 일단 브라이텍스 같은 경우는 측면 프레임을 더욱 견고하게 프레임 자체를 짜 놓으면서 측면 충돌 테스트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듀얼픽스 플러스를 알아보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크게 변화한 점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바로 이 이너 시트입니다. 이 신생아 이너 시트가 전체적으로 머리 부분에는 메모리 폼이 들어가게 됐고요. 옆에 날개 부분에는 이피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이의 뒷부분에는 이피에스 폼이 되어 있고요. 등 부분과 날개 부분은 이피에스로 되어 있고 헤드 부분은 메모리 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갓난애기의 머리를 안정감 있게 잡아줄 수 있도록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자, 그렇다면은 많은 분들이 아, 진석군 그럼 도대체 듀얼픽스 플러스하고 듀얼픽스 아이사이즈하고 뭐가 다른 거예요? 라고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땐 크게 세 가지가 다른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는 듀얼픽스 i-Size 모델이 회전 버튼이 양 측면에 두 개로 들어간다는 점이 조금 더 조작했을 때 편리하고, 두 번째 차이점은 듀얼픽스 i-Size 모델이 tilting 리바운드 스토퍼가 들어가죠. 이 리바운드 스토퍼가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아이소픽스가 이제 듀얼픽스 아이사이즈에는 피벗링크 아이소픽스로 들어간다라는 점인데요. 근데 사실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부분은 솔직히 카시트를 직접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직접적으로 뭔가 눈에 띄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아이소픽스도 옛날 같은 경우에는 차종에 따라서도 굉장히 이 카시트가 잘 안 맞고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 나오는 최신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설치가 다 간편하고 잘 되다 보니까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 회전 버튼 같은 경우도 물론 양쪽 측면에 있는 게 편한 건 맞습니다만 이 회전 버튼이 자주 누르지 않거든요. 자, 왜냐하면 이제 아이가 지금 타 있는 상태라고 봅시다. 저희가 절대로 아이를 처음 태울 때 이렇게 태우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이가 타 있을 때 저희가 이제 하차를 하게 되죠. 그러면 아이를 자동차 문을 열고 이제 카시트를 이제 부모님 쪽으로 돌린 다음에 아이 벨트 풀고 내리겠죠. 그러면 이 상태로 있습니다. 이거 돌아가 있는 상태로. 다음에 탈 때는 문 열고 이 버튼을 그냥 누를 필요 없이 그냥 돌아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태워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 회전 버튼도 그렇게까지 많이 누를 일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는다. 금액적으로 조금 더 저렴한 라인업이다 보니까 브라이텍스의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들어가 있지만, 아 그래도 좀 가격이 거의 듀얼픽스 아이사이즈는 백만 원을 넘어가기 때문에 영통 베이비하우스 가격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따로 문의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가격적으로 확실히 부담이 안 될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쌍둥이라던가 세컨용으로 보시는 분들한테도 저희가 이게 듀얼픽스 i-Size를 추천드리기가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조금 더 낮은 금액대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브라이텍스를 좋아하시는 구독자님이시거나 카시트는 확실히 브라이텍스라고 들었고 이 브랜드 안에서 선택을 하겠다 그러면 저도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전국 어디서나 비대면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지금 카톡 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듀얼픽스 플러스 모델의 리뷰를 진행해봤고요. 혹시 이 브라이텍스 듀얼픽스 플러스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다른 모델과 비교하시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은 저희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